예, 여기 전북 진안. 아유, 카메라 꺼내다가 여기 큰 대자로 넘어진 흔적이. 마이산 폭설주의보 속에 마이산 정상을 오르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오늘 아무도 오르지 않은 게 확실합니다. 방금 카메라 꺼내다가 미끄러져 오, 허벅지 계단에 타격을 해서 좀 아픕니다만 진짜 2024년 겨울, 25년 봄겨울 마지막 눈 내리는 산행일 것 같아. 욕심을 내어서 5시간 전북 진안 마이산을 올라 마지막 정상 계단을 오릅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설경은 약간의 고통과 위험을 대비하며 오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. 근데 오늘은 계속적인 강설이 예고되어 가는 길 고속도로도 불안해. 더욱더 조심해서 산을 오르고 또 운전을 해서 안전한 산행, 산행 후에 상쾌함이 있는 저기 전망대 저쪽인데 사실은 눈이 와서 아무도 보이지 않을 것 같고요. 여기 암마이봉, 수마이봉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마이산에 여기가 암마이봉, 예, 687m 정상입니다. 세상 사람들은 여기 소원을 빌면서 많은 돌탑에 소원을 빌지만 하나님의 천지창조물인 것을 알고 나면은 씩하고 웃을 수 있겠죠. 예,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하만물 우리 모두 경배하며 감사합니다. 전북 진안 마이산 암마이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